예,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으로 어, 결국 사랑의 문제라는 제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 왕은 외국 여자들을 좋아하였다. 이집트의 바로의 딸 말고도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과 에돔 사람과 시돈 사람과 헷 사람에게서 많은 외국 여자를 후궁으로 맞아들였다. 주님께서 일찍이 이 여러 민족을 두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경고하신 일이 있다. 너희는 그들과 결혼을 하고자 해서도 안 되고 그들이 청혼하여 오더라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분명히 그들은 너희의 마음을 그들이 믿는 신에게로 기울어지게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외국 여자들을 좋아하였으므로 마음을 돌리지 못하였다. 그는 자그만치 칠백 명의 후궁과 삼백 명의 첩을 두었는데 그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솔로몬이 늙으니 그 아내들이 솔로몬을 꾀어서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다. 그래서 솔로몬은 자기의 주 하나님께 그의 아버지 다윗만큼은 완전하지 못하였다. 아멘. 예, 우리 말씀 시작하기 전에 혹시 창문을 틀을 한 번만 더 꽉 닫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잘 닫혀 있는 것 같은데 확인 차원에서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예. 어, 여러분, 세상에는 되게 다양한 신들이 존재합니다. 역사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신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날에도 인종과 나이를 초월해서 굉장히 많은 신들이 어, 존재하죠. 어, 포털 사이트에 검색이 되는 신들이 있고요. 어, 누군가의 마음속과 생각에만 존재하는 혹은 그러면서도 인지하지 못하는 꽤 많고 다양한 신들이 이 세상에 존재합니다. 어, 그것을 신이라고 정의했을 때 그 정의하는 것은 인간의 마음과 생각에서 정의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그 수많은 신들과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하나님을 비교했을 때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세상의 그 많은 신들과 비교했을 때 오직 하나님께만 존재하는 특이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러분 모르시나요? 네, 어, 우리 집사님 말씀하시는데요. 네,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사랑입니다. 어, 인간이 신을 사랑하는 경우는 있는데 신이 자신이 창조한 피조물을 사랑하는 경우는 세상 어떠한 신의 이야기 속에서도 발견될 수 없습니다. 온전히 사랑하는 신, 그리고 온전히 목숨까지 바쳐서 우리가 이 땅에 비견할 수 있는 부모의 사랑 이상이다라고 말하는 그 신, 그 사랑의 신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게, 이게 특이점이고 이게 어, 유일한 차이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십사 년 전에 목회지에서 사역을 할 때 같이 사역했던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목사님도 전도사님이었고 저도 전도사였는데요. 그때 저는 미혼이었고 그 전도사님께서는 기혼이셨어요. 어, 목사님으로 통칭하겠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아이가 한 명 있었는데 일곱 살짜리 아이가 있었어요. 제가 지난주에 그 집에 초대받아서 가서 저녁을 먹고 커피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다 왔습니다. 사실 그 목사님보다 더 보고 싶었던 사람이 바로 이 일곱 살짜리 아이였어요. 어떻게 컸을까? 얼마나 컸을까? 그 당시 굉장히 귀여웠거든요. 목소리가 옥구슬처럼 굴러가는 굉장히 피치가 높은 남자아이였어요. 너무 귀여웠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만날 마음에 설레었어요. 띵동 하고 들어갔는데 웬 청년이 서 있는 겁니다. 스물한 살의 청년. 그러나 그 얼굴 그대로 너 격변하지 않았구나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너무나도 곱게 곱게 늙은 그 스물한 살의 청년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사교성이 너무 좋더라고요. 어디서 배웠는지 저에게 막 제 몸을 만지면서 아, 목사님 잘 계셨어요? 목사님 보고 싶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가 민망할 정도로, 제가 얼굴을 못 볼 정도로 저에게 이 성향의 어, 그 적극성을 저에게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이야기를 하다가 그래도 목회자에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런 건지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목사님, 저 예전에 목소리가 굉장히 여성스러웠는데 이제 목소리가 굉장히 굵어졌죠? 목사님보다 키도 큰 것 같아요. 그런데 특별히 제 목소리에 주목해 주세요.
목사님, 제 목소리요. <clears throat> 아, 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제가 목소리에 컴플렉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 목소리를 굵게 만들어주세요. 아, 그랬더니 일주일 만에 변성기가 온 거예요. 목사님, 신기하죠? 신기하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민망해하면서 엄마가 그만해, 그만해 라고 얘기했고요. 어, 저도 아, 되게 신기하다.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어주셨구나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험한 십사 년이라는 세월 동안 중학교를 보내고 고등학교를 보내고 또 지금 재수를 하고 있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이 청년을 그래도 은혜 가운데 보호하시고 또 너무 멋지게 자라게 하신 것 같아서 제가 기특하고 대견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맞죠, 여러분? 우리는 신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 신이 내 소원을 들어줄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 내 마음의 소원을 응답하시고 들어주실 능력과 힘이 있는가 없는가를 굉장히 중요한 포션으로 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성경을 읽으면 그렇죠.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셨던 그 능력의 하나님, 그리고 다니엘을 사자들의 입에서 건져내셔서 구원하셨던 능력의 하나님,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간질 환자를 고치시고 피부병 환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셨던 능력의 하나님의 우리 신앙의 절대적인 좌표가 맞춰져 있을 때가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요, 점집을 찾아가서 미래를 개척하는 무속신앙인들의 믿음과 일정 부분 교집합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목사님, 그래도 좀 너무 과한 거 아닙니까? 저희의 순수한 신앙 그리고 기독교의 이 고귀한 신앙을 무속신앙과 비교한다는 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목사님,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일정 부분 교집합이 있는 것 같다. 여러분, 그런데 그 교집합이 커지고 커지고 커진다면 그것은 문제가 될 수 있다. 저도 기도합니다. 우리 그저교회 한 분 한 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 가운데 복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해요. 여러분들의 삶의 터전 가운데 어려움이 없고 형통하기를 기도해요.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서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훌륭한 아이들로 자라기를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매주 기도하고 매일 기도해요. 그런데요, 하나님과 저의 관계가 이것이 끝이라면 세상 사람들이 자신들의 신을 믿는 것과 제 신앙에 어떤 특이점, 차이점이 존재하겠는가라는 거죠. 제가 기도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않으세요? 제가 기도하고 간구했는데요, 그것이 지연되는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아요. 그때 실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안 계시는 것 아니야? 왜요? 하나님을 이해하는 기준이 나를 지켜주시는 분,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내 삶이 불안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약한 신이기 때문에 또 다른 무언가를 찾게 되는 게 인간의 본성이라고요. 내가 기독교라는 종교는 버리지 않지만 내 마음과 생각 가운데 다른 신을 영접하고 왕의 자리를 내어드리는 거. 왜요? 불안하고 염려되기 때문에. 열왕기상 삼 장과 구 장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솔로몬에게 나타나시죠. 그리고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두 절의 말씀을 다 찾지는 않고요, 열왕기상 구 장 사 절 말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내 앞에서 내 하나님, 내 아버지 다윗처럼 살아야 한다. 그리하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그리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실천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지켜라. 그렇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지켜라. 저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저는 이런 하나님이 불편했어요. 어릴 적부터 어, 교회에서 배운 신앙의 양태와 결합해서 제 생각의 기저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신념 같은 게 생겼거든요. 하나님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지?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지키지 못하면 어떡하지? 하나님께서 나를 내치시지는 않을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 응답하시지 않고 나를 외면하고 다른 어떤 친구보다 나에게 관심을 덜 주시면 어떡하지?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오백 원을 받았습니다. 매주 받았어요. 그 오백 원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헌금통에 넣기까지 제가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었는지 아세요? 뽑기가 있거든요. 이걸 뽑고 싶었어요. 두 개나 나오거든요. 쌍알이에요. 친구에게 하나 주고 나도 하나 갖는다면 이것이 전도의 도구는 되지 않을까라고 스스로를 합리화하면서 그거를 넣고 싶은 마음이 저에게 얼마나 많았는지 아세요? 하나님 앞에 혼날까 봐 꾹 참고 참았습니다. 바르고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노력했어요. 그 원동력이 뭐였냐면요, 하나님 앞에 내침당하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울타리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여러분, 그런데 제가 하나님 앞에 늘 정직했을까요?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점에 저의 마음이 지금 여러분들 앞에 다 까발려주면 하나님 앞에 오늘 나오는 것처럼 온전한 마음으로 설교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적으로 아니요. 두렵고 불편한 마음은요, 여러분, 사람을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무섭고 두려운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은요, 사람을요, 온전하게 만들 수가 없다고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솔로몬의 몰락이 그려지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좀 볼까요? 긴 절인데 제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봤던 말씀이죠. 여러분, 솔로몬 왕은요, 외국 여자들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집트 바로의 딸, 모압 사람, 암몬 사람, 에돔 사람, 시돈 사람, 헷 사람에게서 여인들을 구해왔어요. 그래서 보십시오. 노란색 글씨입니다. 자그만치 칠백 명의 후궁과 삼백 명의 첩을 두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름도 다 못 외웠을 것 같아요. 천 명입니다. 천 명, 여러분. 여러분, 솔로몬이 외국 여자 좋아하는 게 왜 문제입니까? 뭐가 문제예요? 그냥 취향인데 뭐가 문제입니까? 뭐가 문제냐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따옴표 부분을 보십시오. 너희는 그들과 결혼하고자 해서도 안 되고 그들이 청혼하여 오더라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왜요? 분명히 그들은 너희의 마음을 그들이 믿는 신에게로 기울어지게 할 것이다. 마음이 넘어갈까 봐, 우상에게 마음이 넘어갈까 봐. 근데 실제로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게 됩니까? 넘어가게 됩니다. 왜요? 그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왜요? 솔로몬이 외국 여자들을 좋아했기 때문에. 사랑이 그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론이죠. 솔로몬은요, 완전하지 못했다. 유혹을 이기지 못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했던 것들이 그를 삼켜버려서 자기의 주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 다윗만큼 온전하게 완전하게 대하지 못하였다. 열왕기상에 여러 신들이 나옵니다. 어, 뭐 신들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는 것은 어, 별로 이렇게 유익한 것이 못 되기 때문에, 그저 지적 만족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요, 아스타롯, 밀곰, 그모스, 그리고 몰렉, 이 신들이요, 아이를 많이 낳아주게 할 거라고 기대했어요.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줄 거라고 기대했어요. 그리고 풍요를 허락하고 번영하게 해줄 거라고, 사업 잘 되고 좋은 것 누리게 해줄 거라고 기대했어요. 특히 몰렉을 섬길 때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인신제사를 드립니다. 아이를 불에 태워서 신에게 give and take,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하니 신도 나에게 이렇게 대해 주십시오. 내 마음이 이만큼으로 당신에게 드리니 당신도 이만큼을 허락해 주십시오. 좋아하니. 맞아요. 신이 사람을 사랑할 거라는 전제가 없기 때문에, 신뢰가 없기 때문에 give and take, 주거니 받거니. 여러분, 솔로몬이 잘못한 것이 여기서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솔로몬은 하나님을 이 신들과 동일선상에 올려놓은 겁니다. 아마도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솔로몬이 죽는 날까지 제사 안 빼먹었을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주일예배 안 빼먹고 꼬박꼬박 드렸을 거예요. 제사도 드리고 예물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할 거 다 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단순히 우상숭배를 사람들에게, 특별히 자신의 아내들에게 용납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고귀한 사랑을 주거니 받거니 하는 상업적인 좋아함으로 평가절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고귀한 완전한 사랑을 세상에 통용되는 상업적인 물물 교환으로 평가절하했기 때문에, 하나님, 내가 무엇을 했으니 하나님 당신도 내게 무엇을 주십시오. 이 불온한 방법론에 자리하게 한 것이 솔로몬의 큰 죄이다. 솔로몬이 사랑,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잘 묘사하는 말씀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볼게요. 솔로몬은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였으므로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열왕기상 팔 장 오십팔 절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기울이게 하셔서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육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인 여러분도 주 우리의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하나님을 사랑했고요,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기울였고요, 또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솔로몬이 이렇게 행한 것이 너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너의 왕권 뺏을 거야 라는 위협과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이해하고 하나님을 순수하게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무언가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다른 무언가가 그 마음의 자리에 자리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아무도 두 주인을 평등하게 사랑하지 못한다. 한쪽을 사랑하면요, 한쪽을 덜 사랑하게 되는 것, 그것이 사람의 마음이다. 하나님, 나는 이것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겠습니다. 그거 없다. 나를 사랑하고 나보다 덜 사랑하는 것만 존재한다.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서 섬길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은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과 하나 되고 싶었어요. 하나님께 그의 마음을 다 내어놓으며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 없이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러나 그의 말년에 그는 결정합니다. 외적으로는 하나님을 여전히 섬기는 것 같지만 내적으로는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는 것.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하나님을 배제하고 나의 국방력과 나의 외교, 외교력을 더 신뢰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합니다. 슬픈 결말이죠. 여러분, 그 결말에 따른 하나님의 행위가 오늘 말씀에, 이번 주에 읽을 말씀에 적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솔로몬의 마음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뭐 하셨다? 진노하셨다 라고 기록됩니다. 어, 제가 잠깐의 스포를 하겠습니다. 십일 절에는요, 선지자 아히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아히야를 통해서 솔로몬의 종이었던 여로보암에게 가서 예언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언의 말은 이렇죠. 솔로몬을 내가 혼내줄 거다. 그래서 내 옷을 찢는 것처럼 너희의 나라가 찢겨질 것이고 여로보암 네가 더 많은 민족을, 족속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하죠. 솔로몬의 왕위를 폐할 것처럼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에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그 예언의 끝입니다. 솔로몬이 지은 죄 때문에 내가 다윗 자손에게 이러한 형벌을 줄 것이다. 그러나 그러나 항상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여러분, 멋없게, 하나님께서 굉장히 멋없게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두드려 팰 것이다. 혼낼 것이다. 진노할 것이다. 내 화를 다 쏟아 부을 것이다. 며칠을 삐지고 며칠을 토라질 것이다. 하지만 항상 그러진 않을 것이다. 왜요? 나는 여전히 사랑하기 때문에. 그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솔로몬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이 땅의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성경을 찾아봤어요. 솔로몬이 어떤 회개를 했나? 어떤 돌이킴이 있었나? 십일 절 그의 인생 말년 가운데 여전히 이방 여인을 사랑하고 그 든든한 외교와 국방 가운데 그 실오라기 붙잡고 살아가는 나약한 인간 솔로몬의 모습으로 끝이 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러나 항상 그렇진 않을 것이다. 나는 너를 사랑하는 마음을 버릴 수가 없다. 그것이 나의 신된 속성이다 라고 말씀하신다고요. 어떻게 됩니까? 말씀의 열매처럼 그리스도이신 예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기로 결정하시는 그 일방적인 사랑, 그 일방적인 은혜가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은 멋없게 그리고 멋있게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한이를 키우면서 느끼는 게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한이를 참 사랑하세요. 정말 끝까지 다 퍼주시는 할아버지 할머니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한이의 일 순위 사랑은 엄마. 예, 여러분, 저는 삼 위입니다. 예, 엄마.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일 위로 올라갈 만도 한데 여전히 부모를 사랑하는 그 모습 보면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변절하실까요? 아니요. 그럼에도 끝까지 퍼주는 사랑을 보면서 아, 아버지의 사랑이 아니라 할머니의 사랑, 할아버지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에 비견할 만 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우리를 외면하고 우리가 외면하고 우리가 토라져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 그가 먼저 사랑하셨기에 우리도 사랑한다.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여러분, 하나님과 어떤 관계이십니까? 오늘 하나님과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부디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관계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을 송축하고 찬양하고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